우리나라의 심각한 저출생과 인구 문제 해법을 찾기 위한 정부 주최 간담회가 울산에서 열렸습니다. 울산시는 자녀 한 명당 매월 백만 원의 수당 지급과 기혼자에 대한 특별채용 제도 도입 등을 정부 측에 건의했습니다. 성기원 기자입니다.
문을 닫은 산부인과와 의료진이 부족한 소아청소년과, 해마다 책상과 의자가 비어가는 교실까지 전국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줄고 있는 울산에서 더욱 익숙한 모습입니다. 최근 십 년간 울산을 빠져나간 인구 순유출은 모두 구만여 명. 그나마 지난해는 규모가 줄어 사천팔백 명 선에서 멈췄지만 팔십 세 이상을 제외한 모든 연령대에서 순유출이 나타났고 십 대가 천삼백여 명, 이십 대도 천 명에 달했습니다. 청년들은 저출생과 인구 문제 원인을 이렇게 말합니다.
경제적인 문제가 제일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쓰지 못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경력이 단절되고 그런 경우도 많이 봐서.
아이와 함께 보낼 수 있는 그런 양육의 시간이 양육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것들이 시스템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근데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는 직장, 그런 조직에서조차 그거를 허용할 수 없는 분위기를 만들어가면서.
저출생 문제 골든타임을 잡기 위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정책간담회가 울산에서 열렸습니다. 울산시는 자체 마련한 전략을 지역 다자녀 부모와 신혼부부, 대학생 등과 공유했습니다. 특히 시는 자녀 한 명당 매월 백만 원씩을 지원하는 아이통합수당 도입을 정부 측에 제안했습니다.
간접적으로 우리의 출생에 대한 부분 지원, 또 보육과 양육에 대한 지원은 각 지방정부 간에 경쟁하듯이 지금 합니다. 아예 정부에서 정책을 좀 바꿨으면 좋겠다.
또 기혼자나 자녀를 둔 구직자에게 기업이 특별 채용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제도적 근거를 마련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정부 측은 간담회에서 나온 시민 의견과 울산시의 제안 등을 전향적으로 검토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고용 차별을 못하게 돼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혜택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우리도 전향적으로.
인구 문제에 보다 주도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울산시의 로드맵이 저출생과 탈울산 행렬에 어떤 반전을 가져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ubc 뉴스 성기원입니다.